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1년 7월 넷째 주 이야기를 이제 시작을 좀 할게요. 7월 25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특징적으로 화성이 열일을 합니다. 화성이 주로 대모험까지는 아니어도 소모험까지는 하고요. 대부분의 중요한 구조들의 화성이 관여하기 때문에 타임로드가 화성인 분들이 좀 더 눈여겨봐야 할 그럴 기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첫 번째 구조는 7월 25일에 수성하고 명왕성이 대립각을 맺는데, 근데 이게 또 어디에서 많이 본 거죠. 5월부터 시작해서 화성, 금성, 태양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수성까지 계속 명왕성하고 대립각을 맺게 됩니다. 근데 이 도수가 명왕성이 지금 역행 시작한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좀 느린 애기 때문에 거의 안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명왕성하고 대립각을 맺는 행성은 반드시 작은 게자리 알파성인 프로키온, 지금 게자리 26도 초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키온과 만나기 직전에 명왕성하고 대립각을 맺게 돼요. 그런 패턴이 화성, 금성, 태양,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수성까지 해서 네 번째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수성이 프로키온하고 만나면 사업이나 비즈니스 측면으로 성공을 해요. 특히 돈을 버는데 많이 유리해집니다. 근데 인간관계나 연애 측면으로는 좋은 평판을 듣기 좀 힘든 구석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프로키온이 약간 잔머리 굴리고 이득을 딱 취하려는, 사기를 쳐서라도 약간 꼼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내가 이기고 이득을 취하겠다 이런 거기 때문에 일할 때는 좋아요. 성공을 얻어내기에는 되게 좋은 구조인데 그 과정에서 이제 평판이 떨어지는 거죠. 아, 저 자식은 무슨 짓을 해서더라도 꼭 저렇게 성공을 하려고 하는구나 하다 보니까 인심을 잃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인간관계 측면으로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명왕성까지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위축이 되죠. 위축이 돼가지고 아, 가만히 있어야 되나, 쭈구리가 되면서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차라리 일종의 위기를 이용해서 기회로 만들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시장 환경이나 관련 제도가 막 바뀌려는 분야가 있을 건데, 명왕성이 들어오니까 그런 변화 전후에 이제 혼란하거든요. 아, 이 룰을 지켜야 되나? 아니면 새로 바뀔 룰로 슬슬 선회를 해야 되나? 결단력이 떨어지는 우유부단한 사람들 혹은 보수적이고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럴 때 약간 우물쭈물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등쳐먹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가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먼저 손을 써가지고 이문을 남기고, 그리고 새로운 룰이 자리 잡기 전에 재빨리 발을 빼는 거죠.
주로 이제 돈 냄새 잘 맡는다는 사람들, 사업 감각이 있는 사람들이 주로 이거를 잘해요. 어쨌든 프로키온, 수성 모두 다 가벼운 애들이기 때문에 단타전이거든요. 장기 투자 이런 거 없습니다. 뭔가 치고 빠지기 위해서 빨리 버는 게 좋아요. 그래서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본인의 순수한 경쟁력, 되게 뭐랄까 정당하고 순수하고 나이브하게 접근하지 마시고 제도나 환경의 변화라는 파도에 올라타서 빨리 치고 빨리 빠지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꼼수를 통해 가지고 성과를 얻어내기를 권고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밖에 없어요. 이때는 <laughs> 그 수성 프로키온 조합만 해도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명왕성이 대립각으로 들어온다? 그럼 옵션이 사라집니다. 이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드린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에 화성이, 정확히 말하면 다음날이라기보단 몇 시간 후에 화성이 알파드랑 만납니다. 근데 알파드는 벌써 이제 등장했었죠. 그 허랑방탕함, 부적절한 관계를 추구한다. 뭐 이런 영역에서는 거의 뭐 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알파드하고 화성이 만나면 실제로 사고를 저질러 버린 경향이 있어요. 못 참고. 그러니까 보통은 체면이나 평판이나 인간관계, 내가 잃으면 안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보통 이제 부적절한 관계에 대한 어떤 갈망 같은 거는 억누르잖아요. 그 억누르고 있는 충동이 화성을 만나면서 이제 폭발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뭐 만화적 표현이긴 한데, 뭐 이성과 감정이 서로 이제 그 캐릭터의 <laughs> 양쪽 머리 위에서 서로 힘겨루기를 하잖아요. 그런 장면이 보통 만화나 애니메이션에서 클리셰처럼 자주 등장을 하는데, 자, 화성과 알파드가 만나는 이 25일부터 26일 사이에는 그냥 감정의 이성을 완전히 KO 시켜버리는 그런 구간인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부적절한 갈망을 품고 있어서 고생하는 분들 있다면 이날은 사고치지 말고 그냥 홀로 절에 들어가시기를 권합니다. 자, 그리고 이틀 뒤에 딱 29도 59분 보병궁으로 가죠. 자, 6월에 목성이 쌍호궁 초반에서 겉보기 운동상의 역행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후진을 하다가 7월 28일에 다시 보병궁 29도 59분으로 재진입을 합니다. 자, 목성 입장에서는 자기 구역을 벗어나서 어느 정도는 적대적인 구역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구역의 담당자가 하필 흉성인 토성이야. 근데 토성이 지금 어디 있죠? 자기 자리인 여기 보병궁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성 입장에서는 지난 1년 동안 고생, 그 토성이랑 같이 있느라 고생하다가 겨우 빠져나가는데 얼마 못 가서 다시 끌려 들어가는 셈이라, 이거 얘기 드렸었죠. 목성 역행 정지할 때 얘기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압박이죠. 압박이고 불편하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 이 역행하는 목성이 토성이랑 도수상으로 다시 conjunction, 회합을 맺을 일은 없습니다. 없어요. 앞으로 20년 동안 없습니다. 근데 목성이 처한 이 불편한 상황이 10월 중순에 목성이 순행으로 접어들 때까지, 그러니까 순행으로 목성이 접어들어야 비로소 토성이랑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 불편한 상황이 유지될 확률이 높죠. 그래서 타임로드가 목성인 분들은 이 한동안에 피치 못하는 불편함이 벌써 이게 얼마입니까? 거의 3개월이거든요. 이게 짧게 끝나기 어렵다라는 거에 대해서 미리 잘 인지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단시간 벗어날 거라 기대하지 마시고 장시간 버틸 수 있게 자신의 기대치를 3개월 정도 조금 낮춰두는 게 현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지만 각종 변이나 휴가철 확산, 지금 뭐 그 구미권에서는 다 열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휴가라고, 여름 휴가가 되게 중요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때까지 다 막아두면 아마 폭동이 일어날 것 같아서, 어쨌든 휴가철 확산, 코로나19가 델타 변이, 람다 변이 그런 거랑 휴가철에 여름 휴가철 확산 때문에 아마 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다시금 참고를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 공산이 큽니다. 그리고 거꾸로 얘기하면 이 역행하는 목성이 보병궁에 진입하는 이 시기가 잡혀가던 코로나19의 재창궐을 의미한다면, 그러면 10월 중순에 목성이 10월 18일이었나 그럴 거예요. 목성이 순행 정지를 해서 다시 순행으로 접어들 때에는 아마 새로운 변이에 대항하는 백신의 이제 부스터샷이 뭐 화이자나 모더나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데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그냥 저희 순수한 추측입니다. <laughs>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근데 어쨌든 변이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부스터샷을 준비는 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그 바로 다음 날에 목성이랑 화성이 딱 대립각을 맺습니다. 사자궁 29도 화성, 보병궁 29도 같이 진입한 목성이에요. 자, 화성과 목성의 경각으로, 그것도 대립각으로 만나다 보니까 개인 차원보다는 아무래도 얘네들이 둘 다 외행성이잖아요. 집단이나 국가에서 그러니까 규칙이 변하거나 새로운 제도가 도입된다. 그러니까 시스템의 변화가 뒤따른다. 뭐 이런 쪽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뭐 그러니까 새로운 법안이 상정이 되고 신규 입법, 그리고 법이 개정이 되고 새로운 시행령이나 조례 같은 게, 그러니까 달라진 규칙이 적용되기 시작한다든가, 이때 전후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가 쉬워요. 그리고 또 지역이나 국가 전체의 공권력으로 긴급한 조치가 취해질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거는 코로나19 관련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국경을 뭐 이제 백신 다 맞았겠다 열어놨다가 아이고 이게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다시 닫는다든가, 조건을 좀 더 까다롭게 한다든가, 락다운까지는 아니더라도 방역 단계를 높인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확률이 높아요. 왜? 화성 목성 자체가 공권력의 어떤 권한 행사를 의미를 하는데 대립각으로 나타났다는 것은 그것이 대단히 급작스럽게 닥쳐오는 듯이 나타났기 때문에 좀 세게 나타난 거죠, 아무래도. 그래서 타임로드가 목성인 분들은 보병궁에 재진입하자마자 겪는 게 화성과의 대립각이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좀 갑작스러운 변화로 곤혹스러워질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좋은 비유는 아닌데 간만에 그 다른 집에 갔더니 다른 집에 방문을 했는데 문을 열자마자 멜로뮤트가 엄청난 송아지 크기의 멜로뮤트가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앵기는 거죠. 이게 좋다 싫다, 좋은 상황이다 나쁜 상황이다 이걸 떠나가지고, 그리고 예측을 했든 안 했든 얘는 너무 크고 무겁거든. 그래서 얘를 내가 안고 버틸 수가 없어요. 난 넘어져야 돼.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넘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당황스럽죠. 그렇게 뻥 터지는 일이라서 충격을 고스란히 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상황을 통제하고 문제 발생을 미연에 방지하자. 그러니까 나는 안 맞겠다. 이게 어려워요. 이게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뭐 일은 벌어질 거라 가정을 하고 이미 벌어진 당황스럽고 난감한 상황에서 이미 좀 빨리 벗어나려고, 그러니까 안 맞기보다는 맞은 상태에서 회복하려고 애쓰는 쪽이 좀 더 효율적인 대처 방법이 될 겁니다. 자, 반면에 화성이 타임로드인 분들은 지금 목성을 보는 와중에 좀 이따 말씀드릴 로열스타인 레굴루스와 회합 상태입니다. 그래서 타임로드 화성인 분들은 이 7월 말이 나름 큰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던 아이템이 있다? 그러면 평소에 비해서 좀 더 거하고 장대하게 터트려도 됩니다. 이게 1년에 몇 번 안 오는 그런 기회거든요. 자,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내용인데, 예, 화성이 이렇게 처녀궁으로 진입을 하면서 예, 딱 이 도수에 있죠. 사자자리 알파성인 지금 로열스타의 첫째라고 할 수 있는 레굴루스랑 만납니다. 7월 30일이에요. 레굴루스는 굳이 따지자면 흉성에 가까운데 화성하고 만났을 때에는 그 위력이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점성술 항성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화성 속성 항성 중에서 화성을 만나면 좋은 애들이 있어요. 예, 대표적인 게 레굴루스랑 그리고 베텔게우스입니다. 걔네들은 화성 속성이라서 화성이랑 만나면 되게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화성을 만나야 오히려 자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레굴루스도 화성하고 만났을 때 위력이 긍정적으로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쉽사리 손대기 힘든 일을 하거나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행동을 옮기자. 그래서 그 과정에서 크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레굴루스 자체가 재물보다는 권한이나 권력에 가깝기 때문에 실제로 뭐 돈을 많이 번다 이거보다는 이름을 얻기가 쉬워요. 뭐 시쳇말로 아, 쟤 쩐다 라는 그런 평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세상이 좋아져서 인지도나 명성이 바로 재물로 이어지는 시대잖아요. 그게 아니면 어쨌든 그 인플루언서라든가 유튜버라는 그런 얘기가 안 나왔겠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인지도를 얻으면 그거를 오랜 시간 기다리지 않고 빨리 재물로 이어지게 만들 수 있는 게 요즘 세상의 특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든 면에서 유리합니다. 그래서 전날 목성하고 이미 각을 맺은 상태의 화성이기 때문에 자, 타임로드가 화성인 분들은 이 28일부터 31일 사이에 준비하고 있던 게 있으면 뭐라도 하세요. 뭐라도 좀 시도를 해서 결과물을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아마 평소에 비해서 약간 빵 터지는 효과 같은 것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2021년 7월 넷째 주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